돈전, 가시점, 아래에 의 이가 있고 아래에 점 가시 두 개가 있으며 오른쪽에 두 개의 의 발에 쥐가 난 이 가시 점이 있으면 돈전 사금. 한자는 한글, 사물, 숫자, 수학기호로 이루어진 문자입니다. 한자 스펠링 7개. 의, 이, 니은, 디귿, 바나나, 가시점. 돈전에서 한글 모음 의는 몇 개가 있나요? 왼쪽 변에 있는 쇠금을 보십시오. 여기서 가로로 된 직선을 찾아보면 두 이가 보일 거예요. 오른쪽에 있는 두 개의 창가를 보십시오. 여기서 의를 찾아보면 의의 변형인 비스듬한 의 두 개가 보일 거예요. 의 두 개는 두 하늘이라는 의미인데요. 두 하늘을 강조하기 위해서 의 네 개가 사용되었습니다. 돈전에서 한글 모음 이는 몇 개가 있나요? 왼쪽 변에 있는 쇠금을 보십시오. 여기서 이를 찾아보면 두 이 가운데에 붙어있는 이가 보일 거예요. 이는 사람을 의미하는데요. 왜 두 하늘 가운데에 사람이 붙어 있을까요? 두 하늘이 사람임을 나타내기 위해서입니다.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두 하늘을 보면 두 하늘에 각각 발에 쥐가 난 이의 변형이 붙어 있어요. 발에 쥐가 난 이의 변형 두 개는 희생한 두 사람이라는 의미입니다. 이렇게 돈전에는 각기 다른 모양의 이 세 개가 사용되었는데요. 이걸 정리해서 풀이하면 두 하늘은 희생한 두 사람이라는 의미인데요. 두 하늘은 모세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. 돈전에서 가시는 몇 개가 있나요? 왼쪽 변에 있는 쇠금을 보십시오. 여기서 가시를 찾아보면 세 개의 가시가 보일 거예요. 오른쪽에 있는 두 개의 발에 쥐가 난 이의 변형을 보십시오. 희생한 두 사람의 몸에 각각 가시가 관통되어 있어요. 가시 두 개는 두 희생, 가시 세 개는 가시에 찔린 두 희생이라는 의미인데요. 가시에 찔린 두 희생과 두 희생을 나타내기 위해서 다섯 개의 가시가 사용되었습니다. 돈전에서 점은 몇 개가 있나요? 네 개가 보이나요? 점 네 개는 거룩한 피 흘림이라는 의미입니다.